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학교의 최첨단 특활부서인 멀티미디어부를 소개하겠습니다. 멀티미디어 선생님을 찾아뵙고 몇 가지 알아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곳에 와보니 컴퓨터가 많이 있는데 이곳에 있는 컴퓨터의 종류와 사용법에 대하여 말씀해 주세요.
예, 이곳에 있는 컴퓨터는 여러분이 다 알고 있듯이 많이 사용하는 컴퓨터인데 LG IBM에서 나오는 586 펜티엄 컴퓨터이고요. 사용법은 먼저 전원 스위치를 누른 다음에 모니터에 있는 파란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잠시 동안 있다가 사용자 이름과 암호가 나올 텐데 거기에서 암호를 넣고 그리고 잠시 기다리면은 윈도우95 화면이 뜹니다. 그 화면에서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강의를 받는 학생들은 모두 몇 명이나 있나요?
예, 이곳의 학생 수는 2학년에서 6학년의 학생인데 총 320명 정도 되고요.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강의를 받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은 34분 됩니다.
초급반과 중급반이 있다고 했는데 초급반과 중급반에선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되죠?
예, 이곳에서는 초급반과 중급반으로 나눠 있지 않고요. 상설반이 지금 개설되어 있거든요. 상설반에서는 컴퓨터 기초서부터 인터넷까지 배우고 있는데 컴퓨터 기초는 먼저 윈도우95 화면을 익히고 그리고 여기에서 가지고 있는 CD 교육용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과 함께 또한 인터넷까지 그러한 교육과정을 가지고 배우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어린이들이 컴퓨터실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예, 컴퓨터실에서 주의해야 될 사항은 먼저 컴퓨터실에 들어올 때는 음식과 음료수를 가지고 들어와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내에서는 당연히 조용히 해야 되겠죠. 세 번째로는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고, 네 번째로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재와 또한 필기구를 또한 잘 가지고 다녀야 되겠죠. 다섯 번째로는 <clears throat> 컴퓨터를 선생님의 지시하에 아무렇게나 마구 두들기거나 또한 켜서는 안 되겠고요. 또한 컴퓨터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컴퓨터를 사용할 때의 주의점은 첫 번째로는 키보드를 세게 누르거나 또한 마우스를 가지고 장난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플로피 디스켓 드라이브가 있는데 그 드라이브에 이물질을, 그러니까 이물질을 넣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